이번 문제는 타원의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타원 팔분의 x 플러스 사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y제곱 일 위의 점 마이너스 육 콤마 일에서의 뭘 구하라? 접선의 y절편을 구하라 문제입니다. 자, 우리는 이미 타원의 방정식에서 위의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구할 줄 알 거예요. 하지만 얘는 그거랑 다른 점은 뭡니까? 그렇죠. 평행 이동돼 있는 타원의 방정식이 되겠다. 그러면 어렵게 생각하지 맙시다. 우리가 평행 이동되어 있는 타원의 방정식에서 지금 위의 점이 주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할 거냐? 그럼 일단은 평행 이동되기 전, 즉 중심이 영 콤마 영인 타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놓고 우리는 걔를 뭐 했다? 그렇죠. 평행 이동됐다라고 해서 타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결국 똑같은 얘기 아닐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은 얘가 지금 x축 얼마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했잖아요. 그럼 얘를 꼭지점, 어, 중심을 영 콤마 영으로 돌리면 x축으로 사만큼 이동해야 되니까 일단은 첫 번째 요 타원의 방정식을 원점으로 중심을 바꾼다 그래서 팔분의 x제곱 더하기 이분의 y제곱은 일이라고 하고요. 그럼 위의 점도 당연히 변하겠죠. 원래가 마유 콤마 일이 어떻게 되는가? x축으로 사만큼 이동해야 돼서 얼마만큼? a-라고 할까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 될 거네요. 실제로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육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듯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일의 제곱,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요 위의 점에서의 접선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위의 점의 접선의 공식 이용하면 되니까 가볼까요? 따라서 팔분의 마이너스 얼마? 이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와이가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이제 끝났습니다. 뭐 하면 돼요? 얘를 평행이동하면 돼요. x축 얼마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x 더하기 사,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사만큼만 평행이동하면 얘가 우리가 구하려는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항상 위의 점의 접선은 우리가 공식 이용할 건데 평행이동돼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평행이동 되기 전, 즉 중심이 영 콤마 영으로 맞춰주고 접선 구해서 걔를 평행이동하면 된다. 됐죠? 따라서 뭘 구하래? 이 접선의 y절편인 거니까 누가 영이다? x가 영이죠. 따라서 x에다 영을 집어넣어서 만족하는 y를 구하면 끝나네요. 따라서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분의 일 y는 일이 되겠고요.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일 y는 이가 돼서 y는 얼마다? 사가 되겠다. 됐죠? 그래서 얘가 만족하는 보다 y절편이다. 그래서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